안녕하세요, 휘쿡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금방 더워지는 만큼 시원한 음식이 땡기실 텐데요. 냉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먼저 물을 얇게 슬라이스 해줄게요. 무를 소금에 절여주세요. 오이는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소금에 절여진 무는 물에 한번 씻어주시고 설탕과 식초는 1대1로 넣어줍니다. 잘 버무려주세요. 싱거우시면 소금도 살짝 넣어주세요. 파, 마늘, 고춧가루 하나, 참기름 반 숟갈, 깨도 한 숟갈 넣어주세요. 잘 버무려줍니다. 계란은 세로로 반을 잘라서 준비해줍니다. 고기는 데치거나 구워서 준비해주세요. 물이 끓으면 풀어준 냉면을 넣고 삶아주세요.
냉면은 빨리 익음으로 살짝만 익으면 빼주세요. 준비된 면에 살얼음이 진 육수를 넣고, 저는 반냉이라는 사곶이라는 백령도에서 먹을 수 있는 냉면을 먹을 거기 때문에 직접 만든 양념을 넣을 거고요. 무, 고기, 오이 대신에 무를 쓰시거나 아니면은 배를 쓰셔도 좋습니다. 계란을 한 개 얹어주고 깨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. 그럼 냉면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 한 점을 얹고 요즘 금방 더워지고 있는 여름, 냉면 어떠세요?